야, 그렇게 한 2개월 다 보여줘 버리면 구독을 안 하잖아.
유나? 유나야, 내 선물 줄까?
구독, 좋아요.
짠!
몇 개나 있는 거야?
그 끝이야.
하루 전에 예약해야 되네.
맛있다.
몇 시에 가면 저렇게 사람이 없어?
새벽이야, 저거. 캠핑하고 6시에 일어나고 혼자 나가서 잘 때.
진짜로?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치지?
아, 진짜 힘들어.
한번 해보고 싶어.
이거 진짜 이거 언니 운동 감각이 엄청나야 돼, 이건.
아니, 근데 한 번을 못 치겠어, 무서워갖고.
도전해볼 수 있어.
쫄보, 쫄보. 못해.
그 한글말 퀴즈 프로그램인가?
잘 챙겨놔.
응?
잘 챙겨놔.
거기에 남편을 이르는 말 해가지고 시읒, 비읍, 니은 나왔어, 거기에.
잘 볼게.
뭐라고? 남편은
이르는 말. 시읒, 비읍, 니은.
씨발.
<laughs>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야.
뭐야, 뭐.
서방님.
아, 서방님.
들려?
아니, 복싱 얼마나 했니? 7년?
아까 내가 탭볼을 사줄게. 그래, 갖고 와. 탭볼을 사줄 테니까. 근데 이거 연습하면 금방 돼.
잘하네.
연습하면 금방 되거든.
그니까.
너는 기회 한 번, 얘는 기회 세 번.
그래서 세 번에서 많이 한 거는?
너는 한 번에 끝.
어.
한 번 치고 끝.
끝.
그러면 다 중급자로 해, 그럼.
얘네는 세 번.
아, 왜 쫄리냐?
그렇게 할 거면, 어?
쫄려?
아니, 그렇게 할 거면 다 중급자로 해야지.
아, 쫄리냐고.
아니, 그렇게 할 거면 다 중급자로 해.
너는 이미 단련돼 있는 새끼 쫄보네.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내가, 그러면은 내가 중급자로 하고 너희들은 초급자로 하고 너희들은 세 번 해서 제일 많이 한 거.
아, 그래. 어. 그래.
맞지?
어, 너는 한 번에 끝.
제일 많이 한 거. 근데 나는 한 번 해갖고 끝.
끝.
어.
오케이.
왜 마치 형도가 갈 것처럼 형을 자꾸 가.
맞아.
아, 해.
아니, 내가 뭐 자각한대?
얘 얼굴도 작아서 그릴 것도 없.
너네 둘 싸움이야. 어차피 내가 이길 거니까.
너는 한 번이야.
네가 갈 수도 있어.
내가 월요일 날 주문을 할 테니까 그럼 화요일, 수요일 날 오잖아. 그럼 그 주 계속.
내가 임마 집념의 사나이야.
내가 봤을 때는 연습하면 언니가 제일 잘할 것 같아.
오케이, 좋았어. 탭볼.
개보. 야, 이거 일주일 됐어, 근데.
언제?
알지? 야, 공 똑같은데?
추워 좀.
뭘 니네 게 크지.
오예, 나 주황색 해야지.
아유.
다음 주 일주일은 줘야 되니까 다음
뭔 일주일이나 줘. 안 돼.
주 목요일? 다음 주
다음 주 평일로 하자.
아, 월요일 하자.
월요일은 너무 빠르고
주말에는 쳐야지.
아, 월요일 하자고.
시간이 없잖아. 야, 나 월요일 하자.
<clears throat> 원래 토요일이었어.
토요일로 하자.
공이 그리고 커. 니들은 이거 그냥이 아무것도 아니여. 봐봐, 아무것도 아니잖아. 공 크니까 쉬워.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야, 좀 어두워.
월요일로 한다. 예?
잘하는구만. 오이씨.
야.
월요일이다. 월요일 일 끝나고 여기서 만나는 거야.
야, 이게 실패의 기준이 뭐야?
어? 못 맞추면은 못.
실패의 기준이 뭐야? 한 번 딱 놓치면 끝인 거야?
<laughs> 열심히요. 잠자지 말고 열심히요. 어? 그래야지 나 이길 수 있어. <laughs> 이 새끼도 잘하네, 근데. 고추 맛있어? 집에 안 갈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게 밑으로 때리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
아, 줄이 엉키네, 자꾸.
아, 열받네, 씨발, 진짜. 아, 사야 되는데.
가게.
이게 맞추는 거야.
30개 가지고 어림도 없어. 나 이기려면은 300개는 쳐야지. 뭔 30개요.
진짜? 너는 기회가 한 번이잖아.
그래요. 너네 합산 아닌 거 알지? 세 번 중에 한 번이요.
가장 많은 거야.
세 번 중에 한 번 많이 친 거요.
야, 필살이 나왔고.
아, 잘하네. 야, 네가 그래도 형군을 이기겠다. 하...